무동력 티지팬입니다. 등유난로 노란색 막 올라가네. 머리는 막 답답한데 발은 시리잖아. 뜨거운 바람을 그냥 바닥으로 내려가지고 따뜻하게. 이거 없으면 최대 단점은 기가선이야, 기가선. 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laughs> 여기는 손이 시려울 정도야. 어우, 뜨끈뜨끈해. 어, 춤추는 것 같잖아. 약간 네이처하이크에 이렇게 불이 <laughs> 야, 엄청 빨라. 엠디홍 이거 써야겠는데? <laughs> 등유난로가 아니고? 열차단판이 있구나. 야, 이거 대박인데? 위에가 안 뜨겁냐 이거? 이백오십팔 도. 와, 이제 강력한 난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엠디홍의 티지팬입니다. 굿잡! 앞에 보이시는 등유난로, 기가선, 또 요런 네이처하이크 제품, 또 제가 여러 다니면서 하루 이틀도 아닙니다. 벌써 이 제품을 엠디홍에서 신방님이랑 같이 런칭하고 나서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신방님, 저도 좀 써보게 해주십시오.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받아가지고 두 달 동안 열심히 테스트를 하고 다녔습니다. 뭐 엠디홍의 무동력 팬, 무동력 팬입니다. 네, 무동력 팬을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함께 보시죠. 일단 개봉기. 자, 취급주의가 붙어있는 이 택배를 받은 그 박스를 그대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 몇 번 사실 열었다 닫았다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빈 박스고요. 제품을 열어주면 엠디홍입니다. 엠디홍 케이스가 압축 발포 스티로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저는 이제 신방님한테 제공을 받았어요. 신방님한테. 일단 이렇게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포장은 일단 이렇습니다. 특별할 건 없어요. 뭐 하지만 제품이 굉장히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다. 또 이렇게 가방이 있다. 무동력 티지팬입니다. 그냥 제 생각인데 티에프, 에프지에서 G인가? 원래 티에프팬인데 미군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티에프팬은 하도 비싸고 유명하고 그래서 제가 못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딱으로 생겼어요. 그럼 이 친구를 뭐 해야 돼요? 예, 작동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등유난로 가장 많이 쓰는 이 친구. 어우, 올리자마자 따뜻하네. 이게 지금 키자마자죠? 올려보겠습니다. 몇 초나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이 열기가 이렇게 팍 가는 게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한번 그걸 봐야, 봐야 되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확 올라와, 열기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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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이걸 그럼 올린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
그쪽으로 가라니까.
아까, 자, 그러면 이거 올리면 어떻게 된 거야? 아까랑 어떻게 달라?
옆으로 지금 이렇게 옆으로 가잖아.
어.
옆으로, 양 옆으로.
한번 네가 치워봐, 저거. 아, 그러네.
위로.
열이 올라가네.
위로 올라가지.
어, 파란색, 어, 어.
추우니까 그게.
노란색 막 올라가네.
어. 이쪽 위로 나오지 않아? 이쪽 이쪽?
어, 그거 맞아. 아지랑이 올라가는 열이 없네.
어, 그러니까 옆으로 살짝 이쪽으로 퍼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지금.
응, 이렇게.
야, 아지랑이도 보인다 여기서. 대박. 여기 손가락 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어.
그게 지금 요 부분이야, 요 부분.
들었다가
들면은 어 보인다 보인다. 연두색이 불이야. 지금 열기야. 올라가고 있어. 가봐. 아, 이 온도 차이가 있으니까 영하 십몇 도니 뭐. 어쨌든 올라가진 않는다. 이게 지금 개방된 공간이라서 그렇지, 우리가 저번에 김장할 때도 막 썼잖아. 천막 쳐놓고.
나는 이게 팬이 위로 바람을 올려주는 건지 알았어.
아, 아니지. <laughs> 위가 뜨거우니까 위에 있는 공기를, 왜냐면 우리가 텐트 치고 있을 때 이게 없으면 머리는 막 답답한데 발은 시리잖아. 뜨거운 바람을 그냥 바닥으로 내려가지고 따뜻하게. 실제로 테스트 해보면은 그 훈훈해 전체적으로. 이거 없으면 최대 단점은 술 먹다가 취하는 거. <laughs> 발 시리고 취하고 이러면은 최악이야.
그러면 등유난로에만 쓸 수 있어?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자는 거야.
어디에?
갖고 온 이런 친구, 어 이거는 요새 내가 돈 버니까 좀 산 거고, 돈 없을 때 산 가스난로 <laughs> 한번 써보자.
저기 더 셀 것 같은데?
비싼 거야. 제가 약간 장점 중에 하나가 저렇게 꺼져도 밑에 방열판 자체가 이 밑에 밑에 이 부분이 오 뜨끈뜨끈하네.
아, 열받아서?
오 장갑 끼고도. 어허. 자, 이거는 충전 기한이 지났네. 계속 연장할 수 있어. 그 당시 때 꽤 주고 샀는데 이게 결속해야 되는 부분이야. 이거를 번거롭지 않으려고 내가 이 원터치 피팅을 다른 거거든. 근데 이거 다른 게 무의미한 게 뭔 줄 알아?
왜?
불안해서 <laughs> 기계를 못 믿으니까 이거 살 필요 없어. 비싸. 여기도 밸브까지 달았거든. 난 등유난로에 그 기름 냄새도 싫고, 얘는 이름이 기가썬이야. 기가썬. 코베야. 비싸. <laughs> 열량은 엄청 좋은데 진짜 따뜻해. 진짜 영하 이십 도에서 영하 이십오 도도 막 그 루프탑 텐트에다가 딱 밑에 틀어놓고 자면 위에가 막 반팔 막 땀날 정도로. 단점이 뭔지 알아?
가스통.
가스통 플러스 비싸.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지금은 나오는지도 몰라 솔직히. 이게 십 년 됐어 산지. 편하려고 이걸 설치했지. 요 원터치 피팅 꼭 열고, 얘를 이게 보면은 인증받은 거야. 그냥 누르고 누름 빠지고 이렇게. 그리고 밸브를 열면, 자, 불안합니다. 몇 년 안 켰지? 따뜻하게 있는데? 티티티티티티티. 배터리인가 또 이거? 그러네. 아이고, 건전지 수명이 다 했으므로 붙었다. 어우, 야, 얘 열량 봐봐. 여기 장난 아니지?
오, 확실히 다르네.
어우, 야, 얘 옆에만 있어도 따뜻하다. 꺼졌나? 꺼졌네. 아, 이게 충격 방지 있나 보다. 그렇지, 그런 게 없으면 안 돼. 그거 있어 샀어. 맞아. 자, 어때?
얘는 막 활활이네, 활활.
이즘 파워풀이야?
엄청.
그 옆에 열기도 엄청나잖아 이게. 아, 따뜻하다. 아, 아지랑이 보이냐 여기?
어, 여기서도 훨씬 많아.
야, 열량 봐라. 미쳤다. 기가선에 또 어떨까? 기가선에 이걸 쓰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있을까?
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laughs> 이게 약간의 소음인데 이게 어쨌든 이거는 집에서 하려고 내가 또 위험할 것 같아서 바깥으로 나온 거 아니야? 야, 위에 안 뜨거. 열이 없어. 이거 봐. 왼손으로도 내가 만지잖아. 어우, 야, 뜨거워, 여긴. 여긴 뜨거워. 여기는 손이 시려울 정도야. 근데 어, 여긴 어우, 뜨끈뜨끈해. 열기가 어때? 막 퍼지는 거야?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어? 모양이?
옆으로 이렇게.
아, <laughs> 뭐야, 춤추는데? 완전 귀여운데? 어, 춤추는 거 같잖아, 약간. 아야야야야야야야 그런 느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열기를 얘 선풍기가 자꾸 내려주는 거야.
응, 응, 맞아. 응.
무동력 팬이.
응.
이쪽에 이런데 열기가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내려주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일부러 좀 바깥에 나온 거 있어요. 왜냐면 금방 데펴지기 때문에 이 안에가 금방 빨개지더라고, 실내가.
아,
이 아지랑이가 아예 안 보이더라고. 텐트 쳐놓고 해보니까 내가. 근데 지금 보면 여기는 아지랑이가 보이잖아. 아, 아지랑이도 약간 진짜 그래 보인다.
옆으로?
그것처럼 보여.
아,
신기하네. 야, 몸 좀 녹여봐. 일로 와봐. 아, 니가 여기 앉아.
아니야, 괜찮아.
야, 따뜻해. 앉아봐. 오빠 말 들어봐.
아니야, 괜찮아.
거기 되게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다니까?
괜찮다고.
따뜻하지? 어때? 자, 마지막으로. 그리고 동생 춥다니까 한 시간 더 하고 싶은데, 이게 뭐죠?
난로.
난로 겸 스토브로 쓸 수 있는 가스가 여기 있네. 같은 거. 이건 네이처하이크 제품. 이 친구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아니지만 도요토미 난로, 일본 어, 등유 난로 합시다. 그리고 얘는 네이처하이크에 이렇게 스토브로만 쓸 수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이렇게 스토브랑 버너랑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이 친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배터리만 국내에서 인증받은 제품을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가스 제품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 인증받은 제품을 쓰셔야지만 차후에 문제 됐을 때 아시죠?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요거는 고정식이고 난로 스토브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위에서 쓰면 되니까. 왜? 얘를 개방이 돼요. 얘가 개방이 되기 때문에 쓸 수 있고, 얘는 개방이 안 돼. 아, 되네.
근데 약해.
아, 약해요? 해봤어요?
써봤는데 위, 여기다 올려놓고 하면 그냥 데우는 정도.
아, 아, 그렇죠.
데우는 정도는 쓰고.
그, 어, 그럼 이걸 해보면 되겠네. 어, 붙었네. 자, 굉장히 이제 파워풀하게 했습니다. 이거 올릴게요. 벌써 돌아가진 않겠지?
설마.
어? 벌써가 사람 잡았어?
식은 지 얼마 안 돼서?
아, 그치. 기가선, 오.
오! 오!
아, 이 소리가 되게 거슬린다, 근데 이거.
세게 돌아가면 괜찮잖아.
이게 테스트 제품이라서 그런 것 같아. 본 제품이 됐으면 난리 났겠지, 벌써. 그러네요. 초기에만 소리가 있나 보다. 나오자마자 오백 개가 뭐 며칠 만에 다 팔렸어, 이거. 어, 아지랑이 좀 보여주시죠.
엄청 빠른데? 여기보다?
열이.
직렬이라서 그런가?
아, 열이 세니까 빨리 돌아가네. 한번 보여주시죠.
오오오.
올라가요?
예. 세네, 세, 세.
그냥 열이 막 올라가요?
어, 예.
막 올라가?
예.
아지랑이가?
아니요.
불이? <laughs> 근데 이렇게 올리면
각벼슬 마냥 막.
와, 여기는 여기 엄청 빨라.
팬이 돌아가? 팬 안 돌아가지. 팬 돌아가?
와, 미쳤어. <laughs> 돌아가는 거 이거 보이냐? 우와, 야, 엄청 빨라. 엠디펑 미쳤네 이거. 보이지?
어.
열기도
어. 오, 얘도, 얘도 이백 도 가까이 올라가네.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 찍어봐봐. 위에 여기 열기 몇 도 찍혀?
삼백, 오.
그지? 삼백 몇십 도 찍히지?
오, 삼백 도가 넘네.
그지?
불이 이렇게 올라온다니까?
그러니까 어, 이걸 닫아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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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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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 어, 장갑이 뜨거워졌어. 안 닫아지네. 어, 좋아. 이거 좋아. 잘 되니까 일단 내려놓고. 그래. 어, 소리가 아니야. 이게 초기에 좀 뭔 소리가 난다 그랬어, 신방님이. 아니, 이거는 해보나 마나잖아.
불나는 거 아니야?
<laughs> 하지 마. 이거 하지 말자. 불안하다.
그거는
이거 너무 세니까 하지 말자. 근데 이걸 닫고 한번 해보고 싶어. 자, 막혔어요. 속도가 줄어들었어, 그 사이에.
불이 덜 올라옵니다.
아, 막으니까? 아, 그거, 그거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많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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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뜨거, 뜨거. 열이 와.
응, 와, 오기는 와. 근데 좀 줄었어.
어. 그러네. 그러면 얘도 속도가 줄었거든? 얘가 아까처럼 똑같이 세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게. 야, 이거, 이거 써야겠는데? <laughs> 등유난로가 아니고? 기가썬도 저거 가스 충전하기가 좀 짜증나거든.
근데 오래 안 가잖아, 이소복탄이라서.
아, 아니, 혼자서.
혼자서도 저거.
어, 이 큰 걸? 그지? 안 되네.
안 들어가?
느려져.
안 느려?
어. 어, 점점 느려지지 왜? 한번 지켜보자. 잠깐. 얘는 차가워. 장갑 끼고도 손이 시렵다. 안 돼. 춥지? 이 정도면 따뜻해졌어야 되는데.
아, 근데 바람, 이거 열기는 보여.
열기는?
응, 어.
아, 그치. 열기는 이렇게 퍼지겠지. 오케이. 거기까지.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 이게 또
엠디용이네?
엠디홍 무동력. 전기 없이 그냥 바람을, 뜨거운 바람 아래로 보내줘.
음, 네.
이게 다 올라가잖아요.
네.
천장에 실링팬 있으면 바람을 내리는데 없는 집들 많잖아요.
네. 네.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
가운데가 제일 뜨겁겠죠?
어, 이게 뭐예요?
무동력 표현이에요.
무동력 팬이래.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열이 가해지면 돌아요, 그죠?
예, 열이 가해지면 진짜 돌아요.
이게 그렇게 뜨거운 열이 안 올라와서 안 되나?
아, 안 뜨거워요?
세게 켜볼까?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이거 열 차단판이 있구나.
아, 있어요, 있어, 있어. 직접 열이 안 올라와요, 얘는.
어, 못 쓰는 거네. <laughs> 그거 돌리기 약, 약한가 보다.
약한가 보다.
응.
직접 열이 올라와야 되나 보다.
응. 그죠? 지금 이 정도면 사람도 굽겠어요.
안 돌아가면 고장난 거지. 고장날 짓을 안 했는데 고장이 난다고? 오, 돈다 돈다
어, 돈다.
어, 돌아간다.
돈다 돈다.
도네.
아, 그럼 열이 일로 나오는데 바람이 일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야, 이거 대박인데? <laughs>
아니 진짜 대박이라니까. 이게 열차단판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음.
결국에는 이런 거엔 안 된다. 나와. 강제 강제 집행. 별로 안 올라오는데? 위에가 안 뜨겁냐 이거? 이게 안 맞는 애인데? 아직 안 돌아감. 토 토 토 토 토 돌아가라. 이백오십팔 도. 와. 그럼 아, 코일만
그 열이 위로 많이 안 올라, 잘 까줘야 되는데.
이거 안 올라오네. 어, 그 정도 열이 안 되나 봐. 너는 엔지. 이번엔 요 친구 이제 강력한 난로. 안 돼, 안 돼, 안 돼. 틀렸어, 틀렸어. 자, 이렇게 아, 오늘 영하 몇, 오늘 몇, 영하 몇 도, 어, 영하 몇 도죠?
영하 십육 도?
아, 낮에 좀 풀려가지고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데 춥습니다. 아, 역시 엠디홍 최고. 신방님, 엠디홍님 두 분 다 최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티이에프 팬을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티이에프 팬은 뭐 여러 유튜버 분들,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쓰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본 거는 도토리티비님이 리뷰하신 대리남 또 사용하는 걸 봤습니다. 사용을 봤는데 좋다라는 말만 들었어요. 뭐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어렵게 구한다 그랬는데 그 뒤로부터 우리나라의 많은 캠핑 브랜드에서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말씀 못 드리는 거예요. 한 제 기억에는 세 군데인가 네 군데, 다섯 군데 배터리를 끼는 것부터 포함해서 배터리를 끼지 않는 것까지 무동력 팬, 유동력 팬이 나왔었는데 뭐 이렇게 마트타다 할 제품을 제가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적으로도 접근하기 쉽지 않았고, 근데 이번에 엠디홍의 이 무동력 팬 가격이 얼마죠?
삼십구만 팔천.
삼십구만 팔천 원에 이게 나왔어요. 해자할 수밖에 없어요. 기존에 군용 티이에프 팬은 중고거래가 백만 원에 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백만 원인데 이 친구는 새 제품인데 유동력도 아니고 무동력 제품에 삼십구만 팔천 원. 가방 포함, 케이스 포함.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뭐 아, 단점을 말씀드리다 말았죠. 오히려 고열에 견뎌지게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저, 저온에서는 작동을 안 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열 차단판이 있거나 아니면 난로에서도 뭔가 좀 너무 뜨겁지 않게 화상을 입지 않게 해놓은 거에는 작동을 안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건 굳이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친구가 제가 그런 게 아니고 받을 때부터 여기가 도색이 까졌는데 이 까져 있는 부분이 살짝 녹이 올라온 걸로 봐서는 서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사용상의 주의를 요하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뭐 굳이 틈 잡자면 또 여기에 또 손잡이가 달렸는데 손잡이 달린 부분이 이 무게로 인해서 막 까지고 뭐 휘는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게 가격, 가격 이길 수 없죠.
그쵸.
삼십구만 팔천 원에 이걸 살 수 있다는 건 대한민국에 나온 용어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형님, 누님, 동생, 친구분들한테 많이 설명해드리고 있는데 동생, 친구분들 같은 경우 많이 알고 있는데 해잘없다.
그 혜자로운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뭐 리뷰라기보다는 저도 궁금했기 때문에 이 친구를 굿잡이 한번 사용해봤다, 그리고 이런 많은 제품들 우리가 일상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에 한번 적용을 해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무지막지한 친구입니다. 다행인 거는 얘가 제 얼굴보다 크죠? 얘보다 큰 얼굴 없을 겁니다. <laughs> 어, 그것만 크게 웃네. 자, 어떻게 보셨나요? 뭐 이거는 워낙 인기가 있는 제품이고 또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뭐 할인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밑에 영상 하단에 보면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을 통해서 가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버 검색창에 엠디홍 무동력 팬, 신박 무동력 팬 이렇게 치시면 또 나오니까 검색이 가능하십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뭐 많은 거를 좀 더 찍어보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뭐 저는 이런 용품에는 확실히 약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걸 인정하고 어 이렇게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잡. 추워.